누가 라면 먹을 사람?
것 같은데?
자, 선우참치에서 먹어본 오만 원짜리입니다.
어우, 이 대뱃살. 난 이건 알아.
좀 더 싼 거 대뱃살.
대뱃살.
뭔지 모르겠고. 눈살. 아, 이거 아주 먹으면 살살 녹는데. 이거 뭐지? 항상 볼 때마다 이거 이름 까먹어.
이거?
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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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몰라, 나도. 막으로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야.
이건 젓살. 조금 저렴한 거. 맥가루.
뭐야, 이거 최고, 최고.
이것도 뭔지 모르겠네.
이건 처음 보는 것 같은데, 난?
보통 이제 보통 가운데 있는 게 비싼 거고요. 여기서 이게 제일 맛있네요. 이게 오만 원짜리인데, 가스바. 오만 원짜리 밥 먹으니까 한 삼, 삼만 원 정도? <laughs> 이게 삼만 원어치? 막.
한 판에?
그치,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되지 뭐. 이렇게 참치입니다.
가마살하고
예.
아가미살하고
아, 아니야.
든두로 맥가 뱃살인데 꼬들꼬들할 거예요, 이거는.
아, 죽인, 근데 봐도 알겠어.
실장님, 아까, 아까 요거처럼 나온 거 있잖아요.
아니, 어, 내가, 내가 물어보려고.
아, 그거는 뭐 혼마 이거 이건 내장 쪽.
요거, 요거.
아, 내장 쪽이요?
네.
아, 예, 고맙습니다.
그 양이 거의 안 나와요.
그러니까.
아, 너무 맛있더라고요. 자, 두 판째입니다. 그러고 보니까 첫 판째는 좀 많이 나오고 두 판째부터 조금씩 조금씩 나오는 것 같아요. 오, 이 맥가루.
음, 딱 봐도 알아.
뭐예요?
오도로 배꼽 쪽인데 음, 좀 배꼽이 좀 약하네.
오도로.
음,
아이, 감사합니다.
대배, 대뱃살.
예, 잘 먹겠습니다.
이게 내 뱃살. 이거 눈 다는 거 뱃살.
아, 그, 아, 뱃, 아, 뱃살.
아, 이게 대뱃살, 이거 눈다란 뱃살.
아.
아, 예, 고맙습니다. 아, 이것도 있네. 땡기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